흔히들 직감이라고 하죠. 이 직감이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과학이라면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우리 몸속 아주 예상치 못한 곳, 바로 장과 뇌를 잇는 이 비밀스러운 연결고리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만약 여러분의 기분이 머릿속이 아니라 저기 장 속에 사는 수조 마리의 미생물에 의해 좌우된다면요? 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바로 이 미스터리가 오늘 우리가 탐험할 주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갈 길은 이렇습니다. 먼저 장이 어떤 비밀 언어를 쓰는지 알아보고 그 신호가 오가는 장뇌 슈퍼하이웨이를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이 신호가 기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사이코바이오틱스라는 새로운 해법은 뭔지, 그리고 이게 우리 정신건강의 미래에 어떤 의미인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장의 비밀 언어입니다. 사실 우리 각자의 몸속에는요, 그 자체의 언어로 소통하는 아주 복잡하고 거대한 생태계가 존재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핵심 개념이 바로 장뇌축이라는 겁니다. 이건 뭐랄까, 우리의 뇌와 제2의 뇌라고 불리는 장을 연결하는 아주 정교한 생화학적 직통 전화선 같은 거예요. 중요한 건 이게 일방통행이 아니라 끊임없이 양방향으로 정보를 주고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 소통은 그냥 전화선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호르몬을 관장하는 내분비계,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계, 그리고 신경계까지. 여러 시스템이 다 함께 참여하는 뭐랄까 거대한 오케스트라의 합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복잡한 신호들은 대체 어떤 길을 통해서 뇌와 장 사이를 그렇게 빨리 오가는 걸까요? 자, 다음 장에서 장, 뇌 슈퍼하이웨이의 비밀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서 진짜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 몸에서 호르몬을 가장 많이 만들어내는 공장이 어딜 것 같으세요? 뇌? 아닙니다. 바로 위장관, 우리의 장이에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그만큼 장이 우리 몸 전체를 조절하는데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는 뜻이죠.
이 거대한 호르몬 공장이 보내는 핵심 메시지가 바로 장 펩타이드라는 건데요. 이걸 그냥 분자 문자 메시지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쉬워요. 장에서 만들어져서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쫙 퍼져나가면서 뇌를 비롯한 다른 기관들한테 중요한 지시를 내리는 거죠.
자, 이제 드디어 오늘 이야기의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이 작은 분자 메시지들이 도대체 어떻게 우리의 불안감이나 우울감 같은 이 거대한 기분 변화와 연결이 되는 걸까요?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죠.
이 신호가 어떻게 태어나는지 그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먼저 장에 사는 미생물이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하면서 단쇄 지방산 같은 특별한 분자를 만들어내요. 그러면 이 분자들이 장벽에 있는 센서, 그러니까 장내 분비 세포를 딱 하고 자극하는 거죠. 바로 이때 장 펩타이드라는 메시지가 발송돼서 혈액을 타고 뇌까지 전달되는 겁니다. 정말 정교한 시스템이죠?
자, 이 표가 바로 그 과학적인 증거입니다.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여기 그렐린을 한번 볼까요? 장내 미생물이 없는 무균쥐는 이 수치가 감소하는데 이 그렐린 수치가 낮으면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진다고 해요. 보세요. 장내 미생물의 상태가 우리 기분을 조절하는 화학물질에 이렇게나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연구 결과는 이 점을 아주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인용문을 한번 보시죠. 이 펩타이드들의 발현은 장내 미생물 군집의 변화에 의해 조절될 수 있다. 바로 이 한 문장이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내용을 딱 압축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놀라운 발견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제 문제점에서 해결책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정신건강 치료의 새로운 희망, 바로 사이코바이오틱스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사이코바이오틱스가 뭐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우리의 정신 건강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장내 미생물 환경을 조절하는 모든 전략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치료하기 위해서 장을 들여다보는 아주 새로운 접근법인 거죠.
사이코바이오틱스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프리바이오틱스는 이미 우리 장에 살고 있는 좋은 박테리아들의 먹이 역할을 해서 얘네들을 더 튼튼하게 키워주는 거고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우리 몸에 유익한 좋은 박테리아 그 자체를 직접 섭취해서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기존의 아군을 지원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새로운 지원군을 보내주는 셈이죠.
그리고 이게 그냥 이론에만 머무는 게 아닙니다. 실제 임상 연구에서 정말 놀라운 결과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한 건강한 사람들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낮아졌고요. 심지어 실제 우울증 환자들은 우울증 점수가 눈에 띄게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연구들이 우리가 맞이할 정신건강의 미래에 대해서 과연 어떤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래의 치료 전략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기분을 조절하는 펩타이드를 약처럼 직접 주입하는 게 아니라요. 사이코바이오틱스를 이용해서 우리 몸이 스스로 그것들을 만들어내도록 돕는 거죠. 이게 훨씬 더 근본적이고 자연스러운 접근법이 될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하면 결국 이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언젠가 의사가 약 대신에 여러분 각자의 장에 꼭 맞는 맞춤형 식단을 처방해주는 날이 올 수 있을까요? 어쩌면 여러분의 기분을 바꾸는 열쇠는 약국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식탁 위에 있을지도 모릅니다.